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박수홍 씨와 그 친형을 둘러싼 법적 분쟁 꽤 오랜 기간 계속되고 있는데요. 그 윤곽이 어느 정도 나왔습니다. 서울 서부지검, 지금까지 이 박수홍 씨의 사건을 서울 서부지검에서 담당을 해왔는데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혐의로 이 형 박모 씨에 대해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 사전 구속영장이 어떤 의미인지, 이거는 형사지 민사건 아닙니다. 그럼 향후 민사건은 어떻게 진행을 될 것인지 이런 전반적인 이야기를 오늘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네, 이 사태를 전반적으로 훑어보면은요, 박수홍 씨는 지난해 사월 이 친형 부부가 매니지먼트 법인을 설립해 수익을 일정 비율로 분배하기로 해놓고 이를 지키지 않았다면서 검찰에 형사 고소했습니다. 이때 횡령 등이 주 혐의였는데 검찰은 이 박 씨 측이 법인 자금을 횡령하는 한편 출연료 정산 미이행, 각종 세금 및 비용 전가 등의 혐의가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걸 알기 위해서 먼저 사전 구속영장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전 구속영장은 말 그대로 이 구속된다는 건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재판을 받고 거기서 실형이 내려지면 구속이 되죠. 그래서 어, 형을 살게 되는데 사전 구속, 말 그대로 이 사람에 대해서 법적인 책임, 어느 정도의 잘못을 져야 된다라는 결정이 나오기 전에 미리 구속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전 구속인데 사전 구속영장을 검찰이 청구할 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도주의 위험. 이 사람은 그냥 두면 도주할 가능성이 있다. 두 번째는 증거인멸의 우려입니다. 일단 첫 번째, 도주 가능성은 제가 볼 땐 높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주거가 분명합니다. 통상적으로 주거가 불분명한 사람은 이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면은 이 수사가 진행되는데 어디로 잠적할지 모르기 때문에 구속을 해놓는 겁니다. 그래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건데 이미 친형 같은 경우는 정확히 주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나는 잘못이 없다라고 계속적으로 반박을 해왔죠. 그런 상황이니까 굳이 도망가지 않을 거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제가 볼 땐 이게 중요합니다. 증거인멸의 우려. 자, 일 년 넘는 검찰의 수사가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형 측은 일관되게 이 혐의를 부인해왔습니다. 자, 앞서서 박수홍 씨 관련된 실화탐사대, 엠비씨 실화탐사대가 방송이 됐었죠. 그 실화탐사대 굉장히 긴 시간 할애를 하면서 박수홍 씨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 끝에 형 측의 입장 요구를 했습니다.
이걸 안 해주면 반론권 보장이 안 됐다고 해서 문제를 삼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작진이 수차례 입장을 달라고 얘기를 했고 방송 직전에 형 측이 입장을 주었습니다. 그 입장 다시 한번 짚어보면요. 첫 번째, 지난 삼십 년 동안 박수홍 씨가 백십육억 정도의 출연료를 횡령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백십육억 횡령은 거짓이다 라고 반박을 했고요. 두 번째, 사적 유용. 예를 들어서 개인적으로 고급 피트니스 클럽에 다닌다든지 백화점에서 이 카드를 썼다든지 이런 사적 유용 의혹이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일부는 시인을 했습니다. 근데 소량이라고 했어요. 박수홍 씨가 그동안 써왔던 거에 비하면은 소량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두 가지 입장에서 전반적으로 나오는 뉘앙스는 사실이 아니다. 지금 박수홍 씨가 계속적으로 제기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사실이 아니라고 우리의 입장을 낸다는 거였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박수홍 씨가 문제를 제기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사실이 아니라고 거듭 얘기한다는 건 결과적으로 본인들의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해서 증거를 인멸할 가능성이 있다고 검찰이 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 구속, 구속을 시켜서 이런 증거를 인멸할 수 있는 행위를 사전에 방지하겠다는 차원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사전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고 그럼 향후 어떻게 진행될지 알아볼게요. 일단 이 영장 실질 심사가 진행이 됩니다. 이미 정치권에서 이 영장 실질 심사에 대해서 많이 다뤘었죠. 그래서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영장 실질 심사, 이 사전 구속영장이 필요한지, 사전 구속할 필요가 있는지를 판단하는 판사가 있습니다. 검찰이 제기를 했고 이거에 대해서 판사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어, 얘기 들어보니까 이건 사전 구속을 할 필요가 있어 라고 승인을 하면 구속이 되는 거고 여기서 기각을 시켰다. 그럼 검찰이 아무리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해도 구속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영장 실질심사가 십삼 일 진행이 됩니다. 십삼 일은 나흘간의 추석 연휴가 끝난 바로 그 다음 날이죠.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라고도 하거든요. 결국은 피의자, 그때 박수홍 씨의 친형이 여기에 출두를 하게 됩니다. 거기서 만약에 출두해서 판사가 얘기를 들어보고 이건 사전 구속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느끼면은 현장에서 곧바로 구속이 된다는 거죠. 물론 구속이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검찰이 볼 때는 이거는 사전 구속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재판부가 볼 때 이거는 구속까지 해서 다툴 사안은 아니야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검찰은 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을까요?
검찰은 수많은 사건들을 대합니다. 그런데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고 그냥 기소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상대적으로 이 죄질이 조금은 덜하다고 본 겁니다. 그런데 이 구속영장을 청구할 때는 이 죄질이 좋지 않다. 그래서 조금 더 잡아놓고 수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필요성을 느꼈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판사가 아니다, 이거는 구속사안이 아니다라고 했을 때 그렇다고 해서 죄가 없다는 건 아닙니다. 구속을 시켜놓고 수사를 진행할 만한 사안은 아니다. 이거는 불구속으로 진행을 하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검찰은 이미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할 정도니까는 당연히 불구속 기소, 기소 의견을 내겠죠. 기소는 말 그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겁니다. 결국은 그때부터는 재판에 가서 다투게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 박수홍 씨를 둘러싼 소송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최근에 모 유튜버가 이 검찰에 기소가 된 명예훼손, 모욕, 업무 방해 사안이 있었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이미 기소 어, 의견으로 경찰에서 검찰로 넘긴 상태죠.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소송이 바로 친형과 관련된 거였습니다. 첫 번째는 방금 얘기했던 이 횡령 혐의로 고소장, 형사고소를 진행한 거고요. 이후에 지난해 칠월에는 백억 원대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 이건 민사입니다. 민사소송을 제기를 했죠. 이번에 검찰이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한요, 형사와 민사 중에서 형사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민사는 어떻게 되냐고요? 민사는 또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 사건은 연결이 돼 있죠. 형사적으로 이런 횡령의 잘못을 저질러서 박수홍 씨가 피해를 입었으니 그거에 대해서 민사, 난 이 정도의 피해를 입었으니 그 돈을 돌려달라고 민사소송을 제기한 건데 둘은 연계가 돼 있어요. 결국은 형사소송에서 잘못이 인정되면 민사소송에서도 박수홍 씨가 손해배상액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지는 거죠. 그 배상액 역시 더 커진다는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 현재까지 박수홍 씨 측은요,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 담당 변호사에게도 숱한 기자들의 전화가 가고 있는데, 그리고 저 역시 담당 변호사와 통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조심스러운 입장이에요. 왜 그럴까요? 지금 이 순간 박수홍 씨 측은 침묵, 그리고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는 영장실질심사가 진행됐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른다는 거죠. 구속이 될 수도 있는데 구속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구속이 되지 않았을 때 물론 기소는 하겠지만 구속할 정도의 잘못은 아닌가 보네라고선 또 다른 여론이 형성될 수 있다는 이런 우려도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박수홍 씨가 누누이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설령 사전 구속영장을 받아들여서 구속이 된다 하더라도 결국 그 대상은 박수홍 씨의 친형이라는 겁니다. 핏줄이라는 거죠. 박수홍 씨가 여러 차례 형에게 이 정도 나에게 돌려주면은 문제 삼지 않겠다라는 제안을 공개적으로 하기도 했었고요. 근데 더 이상 이야기가 진행될 수 없다고 판단해서 법의 힘을 빌리게 된 건데, 결과적으로 형이 잘못을 했을지언정 박수홍 씨 입장에서는 가족이 구속이 되고 죗값을 치르게 되는 또 힘든 상황을 보게 된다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섣불리 입장을 내거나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는 것 자체가 박수홍 씨는 굉장히 마음이 안 좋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욱더 침묵을 지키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소송 사실 아직 재판은 시작도 안 했어요. 검찰에 고소를 하고 조사 끝에 영장실질심사를 받게 되는 사전 구속영장이 청구되기까지 무려 일 년 사 개월이 걸렸습니다. 왜 그리 오래 걸렸을까요? 형사소송은 보통 이렇게까지 오래 걸리지 않거든요. 이 역시 확인을 해보니까 일단 검토 자료가 엄청 많았습니다. 지난 십 년치 내용을 모두 파악해봐야 하고요. 어, 박수홍 씨와 박수홍 씨 친형 일을 받던 세무사가 산출해서 보낸 자료만 해도 엄청나게 방대합니다. 이걸 검찰이 모두 일일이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코로나십구 상황도 한몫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되면 대면 조사 역시 꺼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셧다운이 되는 시기도 있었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복합적으로 맞물리다 보니까 무려 일 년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됐다는 거죠. 자, 이 과정에서 또 하나 댓글도 그렇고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사망보험 관련된 겁니다. 이게 실화탐사대에서도 나왔는데 사람들이 볼 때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쇼킹했나 봐요. 박수홍 씨 명의로 든 사망보험은 여덟 개에 달했는데 일부 보험의 수혜자는 박 씨의 형, 박 씨 가족이 지분을 가진 회사의 것으로 알려졌다는 거죠. 결국 박수홍 씨는 그 당시에 결혼도 하지 않았고, 그런데 간병이라든지 본인의 어떤 보장성이 아니라 죽고 나면 받게 되는 사망보험금을 높게 책정해놨다는 거. 이게 결국은 그 수익자가 친형 가족, 친형이 먼저 사망했을 경우는 그 자녀들, 결국 조카들에게 가는 구조라는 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는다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번 이 사전구속영장 청구 소식과 함께 사망보험 관련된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엄밀히 말씀드려서 이번 형사사건은 이 사망보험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이 부분은 횡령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고 지금 보기에는 조금 더 조사와 그리고 박수홍 씨 쪽에서 문제제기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까지는 이 횡령에 중점이 돼 있는 사안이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면은 구속 여부가 결정이 되겠죠. 그때 되면은 이제 검찰의 조사 결과가 보다 윤곽이 분명하게 나올 겁니다. 그때 제가 박수홍 씨 변호인 측과 정확한 이야기를 듣고 왜 검찰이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던 것인지, 박수홍 씨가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하고 받아들였는지, 그리고 이에 따른 향후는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될지 여부도 저희 올댓스타가 꼼꼼히 취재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